안녕하세요, 권한희 팀장입니다. 오늘 상지석동에 있는 1층 테라스 타입 하나, 복층 타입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소개를 했었던 현장인데 해약이 됐다고 해서 다시 소개를 해드리는 집인데요. 1층 테라스 타입은 마당처럼 쓸 수 있는 넓은 테라스가 있고요. 복층 타입은 여러분들 많이 보신 두 개 층을 쓰면서 테라스까지 있는 집입니다. 나는 넓은 테라스가 마당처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1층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슨 소리냐, 뭐니 뭐니 해도 두 개 층을 사용하는 게 최고 아니겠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복층 타입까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이 끝에 있는 7동까지 해서 현재는 7개 동 56세대 분양 중인데 대부분은 분양이 됐고 입주도 완료했고요. 남은 세대는 복층 포함해서 8세대가 남아있는데 저는 오늘 그 중에 1층 테라스 그리고 복층 한 세대 이렇게 두 세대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입지 조건 짧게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경의중앙선 운정역이 가깝긴 한데 도보로 가기에는 좀 먼 거리입니다. 그래서 역세권은 아니고요. 자가차량 또는 마을버스를 이용해서 역을 이용해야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 골프장도 보이고요. 작은 야산들이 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좀 산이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는 한적한 곳이 좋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을 수 있는데요. 역도 가까워야 되고 마트도 가까워야 되고 편의점도 엎어지면 코 닿을 때 있어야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현장은 맞지 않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씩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넓게 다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공동공간 열고 들어가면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 탑승을 위해서는 계단 6칸을 올라가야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1층 소개니까 이따가 복층 소개할 때 탑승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소개해드릴 1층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19.4평, 실사용 면적은 36평입니다. 세대 현관이 안쪽으로 공간 여유가 좀 있습니다. 좌측에 기본 신발장 3칸이 있고요. 그리고 문을 하나 열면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접이식 자전거나 유모차 휠체어는 접어서 보관이 가능할 정도는 되고요. 안에 행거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수납은 많이 가능합니다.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중문, 그리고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크기는 3000에 3000 정도 되니까 넉넉한 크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안쪽에 홈이 파져 있는데요. 여기에 행거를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기본 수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고, 첫 번째 방에서 문을 열고 테라스로 출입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나가지 않고요. 이따가 안방 보고 나가서 테라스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이 있어요. 메인 욕실은 세면대 라인하고 샤워 공간 라인하고 단차가 좀 있습니다. 저쪽이 조금 내려가 있어요. 물이 바깥쪽으로 넘어오지 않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또 다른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방 크기는 첫 번째하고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도 역시 안쪽에 행거를 설치해 놨어요. 그래서 기본 수납이 가능한 방으로 두 번째 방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두 개 욕실을 봤고요. 안쪽으로 따라 들어오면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은 4400 정도 되는 폭이니까 넉넉한 편이다. 넓게 확장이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실링팬 그리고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줄눈까지 다 마감이 되어 있어요. 거실 앞은 서향입니다. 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앞도 대체적으로 다 트여 있는 편이라서 view는 괜찮습니다. 다만 주차장 라인하고 이렇게 바로 부딪히기 때문에 커튼 설치는 필수라고 봐야겠죠. 낮에는 코팅이 되어 있어서 바깥쪽에서 안쪽이 잘 안 보입니다. 그냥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것 정도? 실루엣 정도가 보이는 수준이고요. 저녁에는 불이 켜져 있으면 안이 다 비칩니다. 그러니까 저녁에는 커튼 필수로 설치해서 사용을 하셔야 된다라고 봐야겠죠. 창호는 LG 지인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트 월 쪽도 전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놨고요. 온도 조절기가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지금 거실에 이렇게 하나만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 통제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뒤에 있는 주방 공간은 꽤 넓은 편이에요. 지금 가로 세로 폭이 다 넓습니다. 식탁도 그래서 6인용 이상, 8인용 식탁도 이렇게 가로로 놓게 되면 설치해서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주방 공간은 많이 넓은 편이고요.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은 전부 수납입니다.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 냉장고 자리도 3도어 키친핏도 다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자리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광파 오븐 레인지도 있고요. 아래쪽에 수납장 그리고 한쪽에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아래쪽에 메인 쿡탑인데요. 하이브리드입니다. 1구는 가스, 2구는 전기입니다. 위에 후드 있고 가스 배관도 따로 빼놨네요. 그래서 나중에 전체 가스로 바꾸고 싶다, 가스레인지로 그러면 교체가 쉽습니다. 그리고 옆에 다용도실은 삼연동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살짝 이렇게 꺾여 있긴 하지만 전체 크기는 쓸만합니다. 그래서 다용도실도 넓은 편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자, 개수대는 이렇게 거실 쪽을 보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까지 다 봤고요. 안쪽에 있는 안방인데요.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이니까 이제 크기는 다른 방들보다는 확실히 넓어지긴 했는데 대형 사이즈급의 안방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안방의 창은 이렇게 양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측면에도 있는데 이 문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이 뒤에 드레스룸 공간은 화장대부터 시작해서 안쪽까지 깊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수납이 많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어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안방 욕실은 샤워 공간이 따로 분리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유 있는 안방 욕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부는 봤고요. 문을 열고 테라스로 나가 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타입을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계약이 됐다가 또 해약이 돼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크기를 보면 일단 이 옆으로 나왔을 때 공간이 이렇게나 많이 넓습니다. 소나무가 하나 보이고, 그리고 데크 일부하고 나머지는 잔디, 디딤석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뒤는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야산이 보입니다. 이 뒤로는 뭐 건물이 들어올 계획이 없다고 하고요. 옆으로 돌아갔을 때 이 옆 공간도 많이 좀 넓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쭉 따라가다 보면 첫 번째 방하고 이어집니다. 제가 첫 번째 방에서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나오면 이 공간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옆은 옆대로, 앞은 앞대로 넓게 쓸 수 있는 기역자형 테라스 공간입니다. 수도 한쪽에 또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는 다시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작은 야산이 보입니다. 단독주택이 사실 가격이 내렸다고 해도 많이 비싼 편이잖아요. 단독주택은 아닙니다. 엄연히 다세대 주택이죠. 공동주택인데 그래도 마당이 단독주택처럼 넓게 있어서 그런 느낌으로 집을 찾으시는 분들, 좀 저렴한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마당이 넓은 테라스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먼저 소개를 했고요. 이어서는 복층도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복층 세대가 있는 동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테라스 타입이 있는 동하고 다르게 주차 공간이 지하 주차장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안쪽까지 꽤 넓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세대당 한 대씩 주차할 수 있는 라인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현관 옆에는 무인택배함도 하나가 있고요. 공동현관 열고 들어가면 엘리베이터는 바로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는 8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은 4층이니까 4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 면적은 19.9평, 실사용 면적은 복층 확장해서 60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대현관은 이번에도 안쪽으로 공간 여유가 있는데요. 달라진 점은 한쪽의 신발장이 이번엔 4칸이고 가운데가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 2칸이 흑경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팬트리 수납장은 이번에도 있습니다. 안쪽까지 활용하면 수납은 많이 가능하겠죠. 중문은 3연동 중문, 요건 동일하고요. 일괄소등 버튼 안쪽에 설치가 되어 있는 거 요것도 같습니다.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 크기도 좋습니다. 3000에 3000 정도 나옵니다. 첫 번째 방에서 보는 풍경도 좋습니다. 옆이 막혀 있지 않고요. 집이 들어올 일도 없어서 첫 번째 방에서 보는 view 좋고요. 테라스 타입처럼 안쪽으로 움푹 들어간 공간이 있어요. 이쪽에다 행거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봤고요. 대각선 맞은편에 메인 욕실은 테라스 타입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패스할게요. 맞은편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는데요. 요거는 마지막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있는 방이 두 번째 방이면서 안방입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이니까 이제 공간은 여유가 좀 많이 생겼습니다. 안방에서 보는 view도 좋습니다. 앞이 다 터져 있어요. 그래서 답답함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뒤에 드레스룸 공간은 확실히 더 넓어진 것 같긴 한데요. 한쪽에 행거가 없이 안쪽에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일단 이 안쪽에 있는 행거만 가지고도 수납은 기본 이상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가 좀 많이 비어져 있으니까요. 화장대 설치하거나 스타일러 설치해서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하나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은 테라스 타입하고 살짝 다른 건 샤워 공간은 있는데 이번에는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방도 봤고요. 나가면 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아래층에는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이번에도 방 크기 좋습니다. 3000에 3000 정도 되고 안쪽에 움푹 들어간 공간 역시 수납 행거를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테라스 타입이나 복층 타입이나 각 방 온도 조절기는 없어요. 그래서 거실에서 중앙 통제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주방을 살펴볼게요. 자, 주방은 디귿자 주방입니다. 그러면서 추가 식탁을 놓을 수 있느냐? 그렇진 않아요. 지금 레벨이 좀 낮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 의자 갖다 놓고 4인용 식탁으로 사용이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식탁을 따로 놓을 수 있는 자리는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냉장고 3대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게 기본 옵션입니다. 테라스 타입하고 좀 달라요. 나머지 옵션은 같습니다. 광파 오븐 레인지, 그리고 하이브리드, 가스도 사용이 가능하고 전기도 사용이 가능한 레인지 하나가 있고요. 후드 위에 있겠죠. 그리고 환기창도 바로 옆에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너머로 보이는 풍경이 첫 번째 방에서 봤던 거하고 같죠. 아래쪽에 식기 세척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개수대 이번에도 역시 거실 쪽을 보도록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요 위로 살짝 이렇게 파티션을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이 안쪽이 잘 안 보이도록 해놓은 것 같은데요. 혹시 이 주방 쪽이 좀 지저분하면 저 건너 쪽에서 주방을 봤을 때 안 예뻐 보이니까 살짝 이렇게 올려두신 것 같아요. 자, 특이하게 다용도실이 이 옆으로 있습니다. 자, 열어보면 다용도실 자체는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쓸만한데 이쪽에다가 설치를 해 놓을 거였으면 이게 여다지가 아니라 이렇게 미닫이 포켓으로 이쪽이나 이쪽에다 달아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래야지만 안쪽까지 공간 활용을 더 할 수가 있겠죠. 넓긴 한데 요게 개인적으로 살짝 아쉽다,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도 봤고요. 안쪽에 있는 거실을 볼게요. 거실 자체는 네모 반듯하면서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테라스 타입도 넓었는데 복층 타입의 거실도 충분히 넓습니다. 자, 그래서 대형 소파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 라인 위로 해서 창을 길게 내놨는데 이쪽으로 보는 풍경이 첫 번째 방에서 봤던 거하고 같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 옆이 다 터져 있어요. 실링팬 그리고 에어컨 옵션인 건 같고요. 이번에는 방향이 남서향입니다. 그리고 앞이 다 터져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골프장이 보이기는 하는데 크게 신경 쓸 게 없고요. 이 앞은 논밭으로 돼 있고 집이 들어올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뻥view라는 거, 의외로 뻥view 찾기가 어렵죠. 그리고 뻥view가 나오려면 사실 역하고는 좀 거리가 많이 떨어져야 됩니다. 예, 역세권은 아니지만 이런 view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창호, LG 지인 창호 사용한 건 동일하고 채광도 아주 좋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층은 빠르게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위로 올라갈게요. 보통 복층으로 올라가는 이 옆은 문을 만들어서 뭐 이렇게 창고처럼 쓸 수 있게끔 해 놓는데 여기는 그렇진 않습니다. 안쪽에다 그냥 청소기 같은 거 갖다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계단도 폭은 많이 넓은 건 아닌데 안정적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바로 올라가자마자 한번 틀고 여기서 또 한번 틀고 이렇게 해서 안정적으로 올라가게끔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올라오자마자 복층에서 쓸 수 있는 아주 넓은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그런데 만약에 방이 하나 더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에다 가벽을 쳐서 방을 하나 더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 공간이 좀 애매해지겠죠. 그래서 여기는 방을 만들지 말고 이 상태로 그냥 넓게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복층에는 방이 두 개가 아니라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층의 첫 번째 방이면서 이게 방 하나가 단데 방이 생각보다 좀 넓어요. 그래서 하나지만 넓게 쓸 수 있다는 거, 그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방 안에 층고도 높고요. 다만 에어컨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진 않네요. 그래서 제가 방이 더 필요하면 가벽을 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건데, 가벽을 치면 좀 답답해질 것 같긴 합니다. 이건 뭐 선택이니까 입주해서 쓰시는 분이 상황에 맞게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개수대만 있고 쿡탑은 없는데요. 제가 이런 형태의 보조 주방이 좀 제일 이해가 안 갑니다. 이왕 이렇게 해놓을 거면 쿡탑 하나 달아주는 게 뭐 어렵진 않은데 이거 왜 쿡탑은 안 달까? 이런 <laughs> 생각이 좀 들고요. 환기창 위에 있고 냉장고 자리가 이쪽이 될 텐데 여기는 지금 전기 콘센트가 없거든요. 근데 담당자분께서 복층에도 작은 소형 냉장고 하나 설치를 해 주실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복층 욕실은 요 폭은 좀 짧은 편인데 안쪽까지 좀 깊어요. 샤워 공간도 따로 있고요. 그래서 샤워도 가능한 복층의 욕실, 환기창이 있어서 좋습니다. 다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보조 주방이 왜 하필 화장실 옆에 있느냐. <laughs> 요건 역시 이 현장에 와서도 이런 구조인데 역시 제 생각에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좀 아쉽습니다. 차라리 이쪽 어딘가에 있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그러면 이쪽 뭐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할 때는 이쪽에 있을 때 동선이 더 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인데 화장실 옆에 있어서 아쉽네요.
테라스로 나가보면 view가 확실히 좋다는 걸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우측면은 이렇게 멀리 멀리 집들이 보이고 지금 가까운 건물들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시원시원합니다. 심지어는 여기가 살짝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이 집들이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정면 역시 말할 게 없습니다. 골프장 보이고 앞은 집이 없어서 다 터져 있고요. 좌측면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집이 없고 이렇게 뒤를 봐야지만 그제서야 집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테라스 공간은 대부분 사생활 보호가 가능한 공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테라스 자체도 엄청 큰 편이에요. 지금 방수 처리되어 있고 인조잔디 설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 안쪽에 수도 있고, 그런데 전기 콘센트는 없어요. 그런데 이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수도는 없는 상태에서 추가 설치하는 게 불가능한데요. 전기 콘센트는 없는 상태에서 추가로 설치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기 콘센트는 없어도 추가로 설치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층 타입 하나, 테라스 타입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두 개 다 매력 포인트가 좀 다른데요. 취향에 맞는 집 이렇게 영상으로 다 보셨다가 요 현장이 나한테 좀 맞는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또 나와서 둘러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